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렇게 판을, 고무판을 샀어요. 문구점에 갔더니 엄청 비싸더라고요. 사천구백 원, 사천오백 원에서 너무 비싸네요. 일단 여기 보시면 제가 바꿨는데 소다미니, 소다의미니어쳐, 이거 죄송합니다. 소다미니, 소다의미니어쳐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꾹꾹 좋아요인데 제가 여기서 좀 실수를 해가지고 좋아요 꾹꾹 이라고 적어놨어요. 제가 이렇게 말해주, 어, 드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따라 화면이 안 좋네요. 이거 살 때 엄청 기분이 좋았고요. 저는 중간 사이즈 샀어요. 중간 사이즈. 그 주황 색깔은 버렸고요. 반은 여기까지 있고. 일단 오늘은 롤케이크 디아이와이 됐다. 초점이 오늘따라 잘 안 맞는 건. 그 이유를 알겠어요. 제가 커튼을 바꿔가지고 좀 어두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끊어주셨고요. 이렇게 오, 계란 노른자. 이거를, 이거를 잘라야 될 것 같네요. 전 자를 때는 칼로 해야 돼요. 좀 가위가 어디 갔는지 몰라갖고. 어디고? 잘 안 잘리네요. 저는 음, 버블미님한테 님께 음, 불고기 디아이와이인가? 그거 드렸고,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뭐 드렸지? 내가 어, 내가 뭐 들었더라? 아, 내가 뭐 들었더라? 까먹었어요. 까먹었는데 네, 이렇게 삼색을 했는데 오늘따라 초점이 안 맞아요. 너무 마음에 안 들고요. 안경 닦기로 한번 닦아볼게요. 안경 닦기가 화면을 밝게 해서 벌써 사 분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와플 몰드도 샀습니다. 액체 괴물은 한 내일 아니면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제가 어디를 갔는데 일단 이거랑 이거랑 꺼내주십시오. 네, 이렇게 적당량이고요. 물도 준비해주세요. 화면이 안 맞다고. 아, 진짜 짜증나. 아, 아 진짜 이 폰만 좋으면 돼 진짜. 이제는 갑자기 안 돼. 일단 이렇게 해서 밀대로, 저 밀대 소개했나요? 밀대 준비하라고? 준비하시라고 말 안 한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해서 얘를 밀어주시고 칼도 되도록이면 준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칼은 자를 때 필요하기 때문에 두께는 한 이 정도 해주시고요. 다 밀어주었고요. 이제 잘라볼 거예요. 칼, 칼, 어디 있니? 칼.
잠시만요. 에차, 칼이 좀 찾기가 힘든 데 있어서, 있어서 그래요. 네, 이렇게 해줬고요. 이거는 너무 작으니까 또 이쪽으로 그냥 일자로만 이제 밀어줍니다. 제가 애초에 너무 얇게 해서 이렇게 손에 물을 묻혀주셔요. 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올려줍니다. 한 번 더 물을 해서 여기에 또 이렇게 묻혀주고요. 그 다음에 이 바깥에도 이렇게 너무 많이 해주시면 녹을 수 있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얘를 말아줄 거예요. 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찢어졌다. 저 부분은 이렇게 되었고요. 아주 단면이 깔끔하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어, 망했다. 천천히 힘은 여기서 한 십, 십오 정도로 해서 좀 물이 안 묻혀진 데는 저번에 제가 친구 특집 했을 때 있잖아요. 그것처럼 롤케이크 그렇게 되고요. 저 장식들을 올려야 되잖아요. 저거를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이 편을 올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서 네, 이상하고요. 이거는 보여드리기 싫습니다. 괜찮을 거예요.
네, 이게 제일 잘 됐고요. 그렇게 깔끔하진 않지만 그래도 잘 된 것 같네요. 일단은 이거 안 올리고 그냥 덤으로 주신 것 같으니까 그냥 안 올리고 이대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